예쁘시다?
음.
맛있어?
바게트가 엄청 부드러워.
아, 진짜?
음.
파리 바게트랑 좀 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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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프라하 이틀째 프라하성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프라하성 가는 트람을 기다리는 중이에요. 기대된다. 좀 긴장돼.
타고 싶었는데.
아, 타고 싶었어? 난 좀 긴장되는데.
왜?
지하철이랑 다르잖아.
아,
그리고 관광객은 이용 안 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복잡하다고. 조금 긴장되는데 가보겠습니다.
이게 도시 사이를 지나가니까 너무
프라하성에 도착했어요.
진짜 높은 곳에 있다.
음. 와, 진짜 이쁘지 않아?
음, 너무 이뻐.
잠깐만, 어떡해. 날씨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
비는 안 오겠지.
<laughs> 비만 안 하면 되지.
어,
どう？この景色を見ながらのコーヒーは。
素敵素敵。
え？素敵？
<laughs>
感動してる？
うん、にじゅっさいから、あー、うん、
にじゅっさいから見たかった景色？にじゅっさいの自分に言いたいことは？
성공했다. 와, 이렇게 돌리면서 방향 조절할 수 있어.
おー。お土産屋さんとかもある。
이렇게 작은 방에 살았다고? <laughs>
높이가 낮은데?
어, 높이도 낮고
음.
이제 문이 진짜 작아요. 저희는 이제 프라하성을 뒤로 하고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이 진짜 이뻐요.
음. 경치를 보면서 내려가시네.
어. 진짜 고리 하나하나 다 이뻐.
음. 소프?
응.
오.
우리 족발 먹으러 왔는데 예약하니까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웨이팅 있었는데 바로 들어왔네요.
줄이 어, 웨이팅 있었는데 좋아. 저희 족발이랑 볶 시켰어요. 그리고 맥주 두 잔. 완전 맛있겠다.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대박.
아우.
겉에가 엄청 바삭해.
어, 안 먹어도 알아. <laughs> 바삭한 거 안 먹어도 알아. 와, 진짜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음,
맛있어?
맛있네요. 스프는 어떠신가요?
나쁘지 않아. 좋아요.
나쁘지 않아? 약간 좀 특이한 맛이다?
토마토?
음, 그냥 어디서나 먹을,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맛이야?
아, 토마토 스프? 어.
<laughs> 진짜 맛있지 않아?
진짜 맛있어.
<laughs>
그냥 다 좋아할 맛 같지?
음, 이거 진짜 바삭하고 누구나 좋아할 맛. 음, 이건 꼭 먹어야겠네요. 몰랐는데 식당 바닥이 이렇게 무서운데? 와.
깜짝 놀랐어.
음. 여기 밥 맛도 괜찮고 약간 재밌네요. 구조가 레스토랑.
음.
와, 우리 진짜 맛있게 먹었어.
음, 배불러.
<laughs> 근데 한국인밖에 없어.
<laughs>
화장실 가니까 옆에도 앞에도 한국인 테이블이었는데 화장실 가니까 진짜 화장실 가는 길이 다 한국인이었어.
어.
<laughs> 아, 진짜 프라하 파리보다 많은 것 같은데 한국 사람이?
음.
아닌가?
그리고 한국인 맛집인 것 같아.
아, 今のお店? 근데 もう、もう、そうだ。てか、韓国人が好きな味じゃ ない？
응, 응, 맞아, 맞아.
しょっぱいとか。日本人はさ、ちょっと苦手じゃん。そういうの、ちょっとまだ。
어.
まだっていうか。美味しかったね、でも。
근데 싫어할 사람이 없을 맛?
うん。진짜 맛있잖아.
음, 진짜 맛있어.
콜라겐 엄청 섭취한 느낌이야. ここがカレル橋。すごいよ、ずーっと銅像が。
음.
で、お土産とかもいろいろ売ってる。えー、もうセーヌ川より全然好きなんだけど。 저희는 이제 다시 돌데니크를 먹으러 갑니다.
이번,
일일, 일일 일 돌데니크.
음, 이번에 아이스 버전으로.
응, 응. 어제는 생크림으로 먹었으니까 오늘은 아이스크림으로 먹어봅시다.
그 날씨도 더워서 딱 좋을 것 같아.
음, 음. 기대된다. 그러니까 상상이 가는 맛인데 맛있잖아.
맞아, 맞아.
<laughs> 빵이랑 아이스크림이나 생, 빵이나 아이스크림이 생크림을 같이 먹는데 맛없을 리가 없는 거지.
맞아.
그럼 갔다 올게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과연 무슨 맛일까? <laughs> 빨리 먹자. 초콜릿이었어. 크림이랑 색이 달라. <laughs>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해요. 빨리 먹자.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생고기 타르타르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응. 근데 거기 예약이 안 되지?
예약이 안 돼요. 약간 푸- 푸드코트 같은 느낌이에요. 먼저 계산하고
먹는?
음, 자리 스스로 잡고. 근데 팁 필요 없다고 하니까 싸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좋네.
아니. 주문을 했는데 <laughs> 표를 줬네요. 번호가 적힌.
어, 대박. 갖다 주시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어, 나만 그,
그치? <laughs> ね。これめっちゃ美味しい。なんだろう、なんか味が違う。このタルタルと。
보이지 않아?
こっちはハーブが結構入ってて、こっちはめっちゃマヨネーズ。なんかさ、ご飯屋さんめっちゃ美味しかったんだけど、個人的にはね。でもやっぱちょっとさ、あのスタイルは、あのフードコートスタイル、ちょっと旅行初心者には無理だね。
이제 힘들어.
うん。英語できないとちょっとやばいかも。
그리고 메뉴가 영어로, 영어가 아니었어.
そうそう、チェコ語だし。あー。な、두 번째는 괜찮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네. 다시 한번 모르는 상태로 가라고 하면 안 갈 것 같아, 뭔가.
어, 복잡했어.
うん、でも美味しかったよね。メニューがね、チェコ語しかないのがやっぱ厳しかった。
맞아.
うん。うちらはすぐホームページに入って、英語のメニュー探して注文したけど、普通は無理だよ。じゃあ、うちらは今からボートに乗りに行きたいと思います。なんか、夜景が綺麗らしいから。
응.
<gasps> 봐봐.
와,
너무 이쁜데?
잠깐만.
우리 배달보트 타러 왔습니다.
좋다.
근데 가격이 체코 돈이면 삼백 체코 코루나?
응.
근데 유로로 내면 십, 십사 유로?
비싸.
어, 엄청 비싸. 음, 근데 우리 딱 삼백 체코 코루나 있어서 <laughs> 그 이쪽 가자, 이쪽.
맞아. <laughs> 아니, 가기 전에 다 썼네.
어, 어, 진짜 다행이다.
응.
너무 이쁩니다. 그냥 너무 아름다, 아름다워요.
너무 이뻐. 안녕하세요.
눈부신다. 와, 뒤에 프라하성 보세요. 너무 예쁘다.
어, 야경 너무 이쁘다.
여기 밤에 가면 햇빛도 없고 야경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낭만이 있어.
어때? 한 시간 보트 열심히.
괜찮았어. 편했어, 그래도 생각보다.
아, 그래? 오, 다행이네요, 그럼. 이제 슬슬 가볼까요?
음, 어땠어?
그럼, 에? 오늘?
어.
오늘 재밌었는데 수빈이가 사진을 진짜 못 찍어서 나 좀 짜증나겠어요.
<laughs> 미안해.
그게 좀 아쉬운 점, 오늘. 그래도 재밌었어. 어땠어? 이제 프라이, 프라 끝나잖아. 오늘 마지막 밤이잖아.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 너무 좋아.
아, 그래?
음식들도 너무 맛있었고,
음식 진짜 맛있었어.
거리들도 너무 예쁘고.
스무 살부터 꿈꿈 프라하.
진짜 스물 살 때부터 진짜 오고 싶어 했잖아.
응.
너무 좋아.
꿈은 이루어진다. 그럼 프라하 이틀째 끝. 안녕.